예, 반갑습니다. 황제난원입니다. 오늘 단엽 두 화분 한번 올려볼게요. 자세히 보십시오. 야, 요거는 벌통단엽입니다. 벌통단엽. 예, 서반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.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뒤끝은 요 뒤끝이 조금 잘리십니다. 서반 단엽 예쁘장합니다. 벌통단엽입니다. 서반. 요 뿌리는 셔뿌리 내려고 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마루가 딱 찌가지고 요 한쪽이니까 더 받으면 되겠습니다. 요 끝이 조금 잘라서 가격은 내가 조금 맞춰서 해드릴게요. 자, 벌통 서반단엽. 자, 하나부입니다. 요또 서반이 조금 들었습니다. 서반단엽, 이 공 서반단엽입니다. 공 뿌리 좋습니다. 요거는 뭐 저면 요거는 깨끗합니다. 서반단 요건 예쁘장합니다. 마루가 딱 지갖고 두 개 다 마루 지갖고 다녀보면 막 좋습니다. 자, 벌통단엽 이거는 25만원 예. 벌통단엽 이거는 25만원 예. 요 서반 공 서반단엽 요거는 20만원. 요거는 20만원 예. 예쁩니다. 20만원 예. 요 고성 벌통단엽은 요거는 25만원 예. 25만원. 여기 좀 귀한 개치입니다. 이것도 겨우씩 구했습니다. 서반에 쫙 들어가십니다. 25만원. 자, 요 공단엽 이거는 20만원. 자, 서반단엽 요거는 25만원. 잘 보시고요. 마음에 드시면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